땅콩 깠어. 맛있어 보이지?
벌써 엄청 맛있어 보여.
안녕하세요.
내가 항상 말했던 거 있잖아. 해외 요새 직구가 유행한다고.
음,
요거는 테무라는 사이트에서 우리가 20만원어치 쇼핑 flex를 했지.
음, 음.
그지? 엄마가 다 고르신 거잖아.
그러게, 별걸 다 있네.
그래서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아주 싸고 가성비도 좋더라고 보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잡곡통이잖아. 잡곡통.
콩 담아놓고 뭐.
잡곡 담아놓고 여기 그람수가 있어서 이렇게 담아서 쓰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이제 다용도로, 묻히는 그릇.
<laughs> 요거는 금색깔 묻히는 그릇.
그 냄비도 또 이렇게 다 있고,
요거 봐봐. 냄비도 아주 괜찮더라고. 싸고 이렇게 냄비도 아주 괜찮아요.
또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뭐라고 그래? 바트라고 그래야 되나?
양념통.
양념통 바트. 이렇게 위생적인 스텐으로 돼 있고,
또 이거는 이제 트리오, 저기, 세제, 주방 세제.
그리고 요거는 트리오 세제, 예, 세제 담는 통.
접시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후추, 자동 후추 가리, 통후추 가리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쌀통.
요거는 <laughs> 뭐냐면은 쌀통입니다. 쌀통. 네.
쌀통이 저렴하니까 뭐 2만 원도 안 하니까.
여기 중량까지 이렇게 다 나오고요.
10kg.
이렇게 통이 아주 큽니다. 이게 10kg짜리죠? 네. 그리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생활용품이,
뭐 요거 또 반찬통 또 있고, 반찬통 위주, 저희는 주방용품 위주로 샀거든요. 요거는 양념통 위에다가 이렇게 진열해 놓는 거. 요거는 요것도 무치는 볼, 무치는 볼.
접시도 예쁘고,
그리고 접시도 샀어요. 접시. 접시도 이렇게.
예뻐.
근데 이게 4개 세트였나? 접시. 접시도 이렇게. 자기 느낌이 나는 거네, 이게.
원으로 된 도마 보여줘.
그 다음에, 저런 거, 이쑤시개통. 네, 이쑤시개통.
1,000원이에요.
이런 거는 또, 이게 그거죠? 행주거리개, 뭐, 집게 거리개, 이런 거, 거리개도 있고. 요거는 채반. 야채 같은 것이 있을 때 좋죠. 또 집게. 집게입니다, 집게.
다 쓸모 있는 거니까.
네. 가성비가 아주 좋아, 싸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계란 후라이. 이거 나중에 이따 조립을 하면 됩니다. 손잡이는. 계란 후라이 아니면 후라이팬. 그리고 다 어머니가 고르셨기 때문에 이런 도마도 샀습니다. 도마. 동그란 도마 필요하다고 하셔서 이런 거. 이렇게 크기별로 돼 있는 또 도마가 있고, 이런 거. 이런 건 뭐였죠? 이런 건 뭐에 쓰는 거였죠?
그냥 국수 담는 통이야.
아, 맞다. <laughs> 면 담는 통. 면 담는 통이에요. 스파게티 면이나 소면 같은 거. 이런 거는 뭐냐면은 발판이에요. 부엌 발판. 부엌 발판. 네, 부엌 발판. 요거.
뚜껑을 열어야지.
스텐 찜기. 스텐 찜기. 네.
이게 작게 쓰는 찜기를 아주 쓸모 있게.
찜기입니다, 찜기. 아, 작게 쓰는 찜기. 2단인가요, 이게?
음.
아, 2단 밑에. 그래서 찜기로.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다용도로 여러 가지 살림용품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거 아주 쓸모 있고 좋은 거.
네.
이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코드를 주신데, 이걸 신규 구입하시는 분들께 13만원에서 26만원 쿠폰 묶음을 주신데, 그러면 그거를 코드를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쿠폰을 받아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이벤트 정보, 이벤트 링크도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 꼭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이거는 현미통으로 이제 우리 쓸 거니까 현미를 담아야겠죠, 여기다. 현미. 오, 용량이 커서 좋다, 그지? 이렇게 얼마 남았는지도 볼 수가 있어서 좋네. 그래서 뚜껑 닫고, 그래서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잡곡통으로 쓰겠습니다. 잡곡통. 요것도 잡곡통이잖아. 이건 근데 콩을 담는 용도로 쓸 거지?
이게 콩 담는 게 좋아.
이게.
음.
그리고 여기 뚜껑도 이렇게 있어서 나중에 뺄 때도 좋지. 우리는 콩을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놓는 거야. 이렇게 해서 쓰는 거지. 이거는 우리 그 퐁퐁 세제, 리필용 담는 거. <laughs> 안에가 다 보여서 좋다. 이렇게 싸고 얼마나 좋아. 오, 많이 들어가네.
이렇게 해서 퐁퐁 세제통을 또 놓고 쓰겠습니다. 이쁘죠? 모양도. 자, 그리고 요거는 통후추를 이렇게 넣어 놨습니다. 통후추를 미리. 그리고 이거 충전식이라서 아주 좋아요. 여기 충전식. 네, 충전식. 엄마가 콩나물국을 끓이셨는데 여기다 이제 후추를 넣어야 되니까, 아, 이렇게 물도 나오네. 아, <laughs> 이렇게 크기 입자를 조절할 수 있나 봐. 돌려가지고 이걸.
이거 맛이 저기 아주 식상이 좋네.
아주 이쁘네. 이것도 모양도 이뻐. 그지? 모양도 아주 이쁘지?
깨끗하고. 이렇게 하나씩 씻어서 이렇게 잘 담가 놨었어. 잠시 담가 놨다가 이제 물을 빼서 체에다 이제 받쳐서 이제 이렇게 찜을 할 거예요. 간장은 레시피 몇 개 맛술 미림미림으로. 요새 이제 깻잎이 한참 맛있을 때예요. 이제 지금부터 가을까지 깻잎 아주 깻잎찜, 멸치 넣고 깻잎찜 해놓으면 일주일 이상 이렇게 밑반찬 하면 얼마나 맛있는지. 양념 이렇게 곱게 다져가지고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어서 멸치 밑에 깔고 깻잎찜 해놓으면 아주 맛있어요.
오, 향이 좋다.
요건 멸치 한 25마리 정도거든.
예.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프라이팬에다 살짝 덮었는데 이렇게 바짝 말린 거는 안 덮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깔아줘요. 응? 밑에다.
양파랑 멸치를.
싫은 사람은 안 먹어도 되고, 멸치 깨끗이 다듬은 거라 먹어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두 장, 세 장씩 이렇게 놓고 뺑 돌려 이렇게 놔줘. 두 장이나 세 장씩 이렇게 놔. 그리고 꼭 이렇게 하나하나 하지 말고 이렇게 뺑 돌려.
와, 맛있겠다 이거.
이걸 뭐 하나씩 언제 이렇게 묻혀. 이렇게 해라.
더운데 매일같이 하는 거는 힘들잖아. 응?
음,
그리고 깻잎을 날깻잎도 좋지만 이렇게 쪄놓고 먹으면은 반찬이 물 말아서 밥 먹고 그럴게 매일같이 국 끓이고 그러지 말고 맛있어요.
음.
이거 벌써 이렇게 다 했잖아.
그지? 요거 하나만 있어도 밥 먹지. 이런 거에 딱 후라이 하나만 딱 해서 먹어도 맛있지.
자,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한 컵 반 정도를 이렇게 부어서, 응? 가생이로 이렇게 부어줘.
아, 양념장도 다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물을 해가지고.
가생이 이렇게 부어줘. 위를 올려서 졸여주면서 불을 좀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은근히 약불에서 이렇게 졸여주면서 맛있어요. 아주 그냥 깻잎이 잘 쪄지고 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네, 조금만 더 쪄지면 되겠네. 이게 맛있게 쪄졌지?
네.
조금만 더 쪄지면 돼요.
조금만 더.
지금은 이렇게 국물이 좀 많은 듯 하지만 좀 있으면 이게 국물이 깻잎에 다 스며들어.
네. 어,
조금밖에 안 남아.
진짜 맛있겠다.
이 정도면 다 된 거야.
어,
꺼줘. 그러면 이제 깻잎이 국물에 좀 스며들어.
빨리 밥 가져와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접시에 담아낼 때 깨도 좀 더 뿌리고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
네.
간이 좀 배에 이제 좀 뜸들어서
뭐 하시려고요, 그러면?
황태 넣고 땅콩 넣고 이렇게 밑반찬 볶아 놓는 거.
아,
기운이 없고 여름에는 그러니까 이게 황태가 영양이 많잖아. 그래서 황태로 조금 볶아서 밑반찬 하는 거 한번 하겠습니다. 포도씨유를 한 3스푼 정도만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해놔요.
포도씨.
이렇게 기름이 스미도록 이렇게 조물조물 해놓으세요. 한 5분 동안만 놔두면 이게 기름이 스며.
어,
기름이 조금 충분히 들어가야 돼. 북어가 너무 말랐다 오래됐다 그러면 약간만 부으라. 그래서 이렇게 주물러 놨다가 이렇게 촉촉해졌지?
네.
그 다음에 볶으라고. 이렇게 노랗도록 이렇게 볶아. 응? 노릇노릇해졌지?
네.
간장 2개, 맛술, 설탕, 마늘, 고춧가루, 올리고당 3개. 약불에서 이렇게 끓여줘. 집에 있는 땅콩 깠어.
반짝거리라고 좀 이런 걸 넉넉히 넣어. 아몬드 넣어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 견과류는 넣으세요. 가지덮밥이 맛있잖아. 응?
아, 오늘 가지덮밥. 내가 좋아하는 거. 도톰하게.
얇은 데는 이렇게 쓸고, 응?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쓸어.
음,
빨간 고추는 싫은 사람은 생략하세요.
네,
청양고추 이렇게 애기 있는 집은 넣지 말고
네,
파를 조금만 쓸어 넣어. 요거 고기 요거 조금을 이렇게 담고 맛술을 미림이나 맛술 조금만 넣고 간장, 후추 조금만 줘.
네.
이렇게 조물조물 붙여봐. 이따 가지 볶을 때 볶을 거.
어,
전분가루 반 스푼만.
음,
응? 응? 아예 여기다 놓아서 이렇게 해놔. 그럼 하기가 쉬워.
어, 아, 그구나.
응.
전분물을 따로 만들지 말고.
응. 그냥 이렇게 해놔.
음,
그럼 이따가 볶으면서, 어?
네, 네, 네,
금방 볶아낼 거니까 이만 하면 되는 거야. 가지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놓지 말고 이게 여름에는 쉽게 요리를 해야 돼요. 이렇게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놓으세요.
네.
그럼 금방 이렇게 검해지면서 노릇노릇해지거든. 금방 고여. 이렇게 한 판에다가 다. 가지 요리는 물컹거리면 맛이 없잖아.
아, 앞뒤 이렇게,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앞뒤를 구워가지고 하면은 가지가 이렇게 프라이팬만 달구면 금방 구워져요.
음,
기름 두르지 말고 그냥 구워 이렇게.
음,
식은 다음에 이제 볶아내기만 하면 돼요. 이거 봐. 참기름, 후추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때 나는 약간 달콤한 게 괜찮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여기다 약간 달콤함이 좋아 그러면 설탕 약간만 치세요. 예. 굴소스 한 큰술 가지고 간이 이렇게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물기도 하나 없이 이렇게 넓은 접시에다 놓고
밥에다 비벼 먹는 거야?
각자 덜어가면서 비벼 먹는
맛있겠다.
거예요. 아주 맛있어요.
자, 오늘도 어머니 맛있는 식사를 이렇게 밥상을 차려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아이, 그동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감기 몸살이 좀 많이 걸렸어가지고 여름이면 몸이 아픕니다.
아, 그러니까. 여름 감기.
<laughs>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자주 먹는 우리 집은 이렇게 가지덮밥을 잘해 먹어요. 그래서 가지덮밥을 영상에서 오늘 두 번째인가 하는 건데, 그 가지덮밥을 물 안 생기고 물컹물컹하지 않게 하는 거 오늘 이렇게 맛있게 해봤습니다.
아, 예. 음, 어, 아, 맛있겠다.
그리고 또 이렇게 깻잎이 한참 제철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철 음식으로 오늘 두 가지 하고, 오늘 밑반찬 한 가지 하고, 고들빼기 있던 거 하고 이렇게 해서 냉국이랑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뵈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깻잎찜에서 멸치 깻잎찜 잘 먹어보겠습니다.
어,
가지 덮밥이 아주 기대됩니다. 오랜만에.
나도 기대됩니다. 음, 어우, 맛있어. 야, 맛있다.
더운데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유, 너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이거 며칠 겁나 더웠어, 진짜.
아유, 더워서 아주 맥을 못 추겠죠?
맛있어. 강정 맛이 나면서 맛있어.
그러니까 쉽게 하는 거, 강정하려면 막 튀겨내고 골치가 아프잖아?
음, 그죠?
그래서 쉽게 밑반찬이 없을 때 하는 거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어, 깻잎.
깻잎 향 너무 좋아.
음, 와,
깻잎이 내일쯤이면 더 맛있어져.
와, 깻잎.
네, 멸치도 다듬은 거니까 이것도 생선이야.
음,
같이 먹어.
음. 손은 오이는 꼭.
엄마, 너무 맛있다. 이게, 어? 안 짜서 맛있어, 더. 고기향이랑 가지향이 확 나.
요새가 이제 가지 싸고 한철이잖아. 몸에도 좋고. 가지가 이게 껍질에 영양이 많은 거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면 맛이 없어. 그냥 껍질째로 이렇게 하는 거야.
고들빼기인가?
이렇게 김치가 마땅치 않을 때 이럴 때 먹는 거야.
아,
겨울집백에 담가놨다가.
야, 완전 깊은 맛이 나. 맛있다.
씁쓸하지.
또 이번에 담근 오이 좋아한다? 오이 무침, 오이지 무침. 맛있다. 한번 천천히 드세요.
그렇게 덥더니 밖에 비가 오네. <laughs> 나 비 오면 기분이 좋아.
<laughs> 집에서 비 오는 거 보는 것만큼 또 행복한 게 없지.
그래서 내가 엄마 할게.
야, 이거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 이거.
이 가지덮밥이 별미야.
음,
이북 사람들이 가지찜 이렇게 고기 갈은 거 넣고 가지찜 하잖아?
어, 어,
가지가 돼지고기랑 잘 어울려요.
어, 맛있다.
그러니까 요거 한 가지만 간단하게 볶으면 그냥 먹는 거야, 여름에.
음, 음, 음.
한 가지만 해서 메인 요리.
깻잎에 멸치향까지 나니까 이게 맛이 더 맛있어. 감칠맛이. 음, 아,
나는 이게 조금 딱딱한 게 싫다 그러면 물을 조금 더 부어서 주물러 놨다가 볶으면 돼.
음.
이게 강정 맛이야. 이렇게 하면.
약간 양념치킨 맛도 나.
아, 맛있어.
야, 이걸 이렇게 다 먹으면 어떡하지?
왜?
이거 벌써 다 먹었어?
맛있어.
아휴.
깻잎 진짜 맛있다 이거. 밥도둑이야 진짜. 야.
이 냉국에다 밥을 말어. 응? 그런 다음에 깻잎을 놔서 먹어.
좋아.
여름에 밥맛이 없잖아.
와, 진짜 맛있어 이거.
응? 여름에 밥맛이 없지?
난 그런 적은 없어. 사실 밥맛이 없다는 걸 정확히 잘 몰라.
보다 유익한 방송 보상데이 인사드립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할까? <laughs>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하기엔 또 엄마 나이가 너무 많잖아. <laughs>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야.
아유, 무서워서. 집집마다 진짜. 아유, 다음 기회는 뭐 해서 먹지? 다음 기회에서 뭐 해서 먹나?
맞아.
그게 숙제야, 엄마들은.
먹는 거 좋아하는 집안은 그렇지. 먹는 거에 관심 없는 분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 <laughs>
청양고추 한두 개만 넣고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다.
밥도둑이야.
고기 싫은 사람 고기 조금만 넣어도 맛있어.
애들 거 해줄 때는 스팸을 이렇게 으깨서 해도 맛있겠다.
참치 넣으면 이상할 것 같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잠시라도.
저희 맘이지 뭐. 아,
깻잎 진짜 예술이다.
빨리 않고 맛있나?
야.
그리고 멸치도 맛있지?
멸치도 그냥 먹어도 돼. 다 손질한 거라. 엄마 밥 잘 드시네. 이거 더 드셔, 이거 왜 안 드셔?
나 먹어. 엄마 멸치가 더 맛있냐?
<clears throat> 아우, 좋다. 다 먹는다, 그냥? 아, 몰라.
너는 그냥 그저 고기 들어간 거, 응?
봐봐, 요것도 테무에서 온 그릇이잖아. 얼마나 좋아, 이거. 싸고.
3,000원짜리 그릇이야. <laughs> 자, 오늘 밑반찬 너무 좋습니다. 응?
난 다 좋아. 그래, 가지도 어릴 때부터 많이 먹어봐야 이렇게 먹게 된다니까. 어릴 때부터 편식을 하면 안 돼. 그지?
가지가 뭐 어때서 가지가 얼마나 좋은 건데.
가지 못 먹는 사람 <clears throat> 의외로 많더라고. 아, 깻잎에다 밥 한 숟갈 더 먹을까?
나 줄게.
아니, 요만큼만 밥, 두 숟갈. 깻잎만 먹게. 그래서. 아, 너무 많아. 너무 맛있어서.
아, 깻잎 맛있다.
아, 음,
물론 옛날에 자꾸 할머니 얘기하는데 이게 깻잎은 쪄야 맛있어, 할머니.
음.
<laughs> 네, 김치도 맛있지만 깻잎 쪄야 돼.
<laughs> 그러네.
옛날엔 가마솥에다가 밥하는 데다 이렇게 쪄, 조금씩.
아, 음, 양념해가지고? 진짜 그러겠네.
그럼,
계란찜처럼. 아, 맛있어.
요새 아주 이거 오이지도 엄청 맛있고,
응.
오이지 이렇게 물에 띄어 먹는 게 엄청 맛있어.
오이 냉국. 음.
그거 좀 이리 나봐. 나 좀 먹어.
<laughs>
엄마 땅콩 좀. 아, 요새 아주 입맛도 없고 그랬어. 뭔가. 땀을 많이 흘리고, 나이 들으면 땀도 많이 흘려요.
또 다이어트 하시느냐고? 맛있다.
멸치만 먹지 말고 이렇게 북어 이렇게 하면
음. 아, 아, 맛있네.
집에 있는 땅콩이나 아몬드 이렇게 먹고. 뭐 집집마다 별 반찬이 있나요? 다 요새는 오이지에다가 새로운 밑반찬 하나 해서 이렇게 먹는 거죠.
어, 그지, 그지. 요런 거 하나만 있어도 며칠은 먹잖아.
그럼 메인 요리 하나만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 드시고 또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죠?
아유, 기운 없고 그냥 밥맛 없고 그런 시절이니까 올여름 더 더웁다 그러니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음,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